비실비실한 쿠키 서러워서 살겠나요? 헷! 제가 만든 특제 물약. 사건은 모두 안개 너머로죠. 그럼 저는 이 틈에? 이런, 아직도 놀란 얼굴이네요. 특별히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드리죠. 학교엔 땡땡이 치고 싶은 쿠키분들이 아주 많죠. 땡땡이를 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뭔지 아나요? 바로 병결입니다. 이건 그런 쿠키들의 욕망을 캐치해 제가 만들어낸 역작! 몸을 차갑게 식은 반죽처럼 만들어주는 마법약. 나 살아있니? 에요. 제 마법약 중 가장 인기가 많죠. 당연하지만 고객 명단은 철저히 비밀에 붙여드립니다.
첫 번째 시험 때 마셨던 약 아직 남아있죠?
나 참, 제가 마법주머니도 아니고 달란다고 나올 것 같나요?
나올 것 같은걸요?
잘 아시는군요. 준비성 하면 저 푸룬주스맛 쿠키죠. 그 어떤 쿠키라도 펄펄 끓는 마라 용암 속에서 수영할 수 있는 특제 마법약. 자, 이름하여 I'll be back입니다.
왠지 안심이 될 듯 말 듯한 이름인걸요?
성능은 확실하다고요. 단, 효과는 3분이에요. 빨리 움직이세요. 이런 뜨거운 분위기 딱 질색이지만 이대로 손 놓고 있을 순 없죠. 전부 푸르게 태워드리죠. 다른 누구도 아닌 저를 위해서. 갑니다. 비장의 마법약. 저도 1차전과 같은 방법으로 이길 생각은 없다고요. 비장의 신작이랍니다. 이름하여 갈대 같은 내 마음. 위력을 줄일 수 없다면 방향을 바꿔주겠어요. <laughs> 경기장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고 아직 멀쩡합니까? 내 코가 석자인데 3차전에서 남 좋은 일만 한 게 후회가 되네요.
네가 경기장에 마법약을 뿌려대니까 어쩔 수 없잖아.
그래요! 이상한 마법약 덕분에 미끄러질 뻔했는걸요?
이상한 마법약이 아니라 바나나 껍질을 조심하세요라는 멋진 이름이 있다고요. 힘으로 몰아붙이는 건 질색이라니까요. 하지만 그런 두 분 덕분에 저도 배운 것이 있죠. <laughs> 철저히 준비된 마법약은 유연한 기질을 한 방울 첨가할 때 더 강력해진다는 거.
저길 봐! 용암에 닿은 돌덩이들이 갈라지고 있어!
미리 뿌려놓은 마법약들이 용암과 반응하고 있는 거야. 설마 푸룬주스맛 쿠키는 여기까지 계산하고...
아직 이름이 없는 마법약인데 말이죠. 이름을 붙이자면 마왕 폭발탄 정도로 할까요?
그건 잔상입니다. 한 잔 마시고. 자, 이제 도망치죠.